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우사 2차 상세 리뷰입니다. 위에 느낌표로 표시를 해뒀는데요. 이 클래스 변경을 좀 보류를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메커니즘이 좋긴 한데 캐릭터 자체가 좀 해석이 좀 난해한 면이 있고 연계 동작 부분들이 어색하고 끊기는 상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최소한 두 번 정도의 밸런스 패치 이후에 클래스 변경을 하셔도 될 것 같으니까 당분간 보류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꼭 해야겠다는 분들은 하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상위 티어 캐릭터라 1인분은 가능하니까 편하게 진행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좀 보고 진행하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현재까지의 캐릭터 느낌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처음에 이동기나 범위 스킬들을 봤을 때 이거 뭐 역대급 캐릭이 나온 것 같다 생각 많이 하셨을 텐데요. 실제로 해보니까 이동기가 매우 느리더라고요. 어제 진짜 검태하는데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요. 매구보다는 빠른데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캡틴 정도 속도보다 살짝 느린 느낌? 그러니까 매구랑 캡틴 정도의 기동성? 그래서 이 보이는 거에 비해서 그 기동성이 참 많이 아쉬웠고요. 문제가 뭐냐면 이 바로 앞에 매구를 하다 보니까 매구보다 못한 게 너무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 매구면 깰 수 있는 시련도 타임오버로 못 깨고, 대사막에서 뭐 대충 방향키만 눌러주면 슉슉슉슉 그냥 지 맘대로 사냥이 됐는데 구르기까지 생쇼로 해야 사냥이 되고, 이 태전에서 뒤에서 슉슉슉슉 스킬만 날리고 그냥 착착착 하면 끝났는데 스킬을 뭔가 전망가 됐다가 구르기 나왔다 무적 썼다가 아, 뭔가 좀 굉장히 좀 까다로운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딜도 안 나옵니다. 월드보스도 매구보다 굉장히 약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사가 안 좋은 건지 매구랑 비교돼서 안 좋아 보이는 건지 참 기준 잡기가 그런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컨셉 자체도 우아한 학처럼 우아하게 스킬을 쓰고 지 혼자 사뿐사뿐 걸어다니죠. 그러니까 컨트롤 중에도 좀 많이 불편해요. 아니 나는 빨리빨리 스킬 써야 되는데 이 새끼는 지 혼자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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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사뿐 그냥 진짜 여자만 죽방을 날렸는데 이 많은 불편함을 좀 느끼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 리뷰 후에는 매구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만큼 좀 매구가 전 좋다고 생각을 했고 이 매구랑 비교가 되다 보니까 우사가 좀 더 안 좋아 보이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다만 이 매구랑 비교가 돼서 그렇지 전체 티어에서는 절대 낮지 않은 성능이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두 번째 내용은 스킬트리 및 방식 설명입니다. 이 방식 설명이 따로 나가기 때문에 영상을 꼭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계열은 라브리프와 아이브를 추천드리는데요. 자, 스킬마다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싹쓸바람은 아이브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소낙비는 R 사용하시면 되는데 세르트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소낙비 같은 경우는 메인 사냥 스킬인데 이 세르트는 특히 고투력들은 이 피흡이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세르트를 쓰는 분 은근히 많이 계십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다. 자, 세 번째 구렁나비는 라브리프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사군자 매 같은 경우는 아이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난이나 국 같은 경우는 슈아 스킬이 아니고 사냥에도 안 쓰기 때문에 계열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메인은 아이브고요. 뭐 라브나 R 중에 골라 쓰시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구렁나비가 주력 스킬이기 때문에 라브리프와 아이브 두 개를 쓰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자, 다음은 사냥 스킬입니다. 이 사냥 스킬이 정말 말이 많아요. 특히 우사 같은 경우는 스킬 두 개로 사냥이 된다고 하는데요. 뭐 잠깐 보여드릴까요? 소낙비와 그리고 어떤 거죠? 밑에 가시면은 먹구름이 있습니다. 이 두 개만 있어도 지금 사냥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 두 개만 넣어서 사냥이 되니까 뭐 사기다, 너프해라 이런 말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두 개만 돼서 사냥이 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 스킬을 두 개를 또 써봤고 세 개도 써봤고 네 개도 써봤고 다섯 개 써봤는데 분당kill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로 되는 거지 다른 걸 쓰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쓰면 문제가 뭐냐면은 피흡 스킬이 빠져요. 피흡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있는 스킬입니다. 사군자 메가 체력회복 스킬이거든요. 이 체력회복 스킬이 빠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저투력이나 고투력 사냥하는 입장에서는 좀 약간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전반적으로 짜겠습니다. 싹쓸바람 넣고요. 그 다음에 소낙비 넣습니다. 자, 세 번째 구렁나비도 넣을 거고요. 자, 네 번째는 사군자 매까지 다섯 개 다 넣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 개 먹구름까지 총 5개 스킬 사용할 건데요. 두 개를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앞쪽으로 때리는 스킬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사막 사냥이 좀 불리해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5개를 쓰는 걸 권장을 드리고 분당kill적인 측면에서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권장을 드립니다. 여기서 2개 정도 더 추가하시면 좋은데 이동기, 사군자 죽을 잠금 상태로 사용을 하세요. 요거는 잠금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사냥할 때 안 나가고 뭐 사막에서 이동할 때라든지 또는 전투 만약에 사냥을 누가 죽이러 왔어요. 그럼 바로 이동기 도망갈 수 있게 넣어두시고 마찬가지로 무적기 나비구름까지 이렇게 총 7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1차 리뷰 때랑 똑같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많은 얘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좀 실험을 해봤어요. 이렇게 쓰셔도 무방합니다. 7개로 확정, 땅땅 끝. 자, 두 번째 PVP skill tree입니다. PVP는 저번 1차 리뷰 때 제가 한 3가지 방식을 설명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좀 해봤어요. 대전을 하면서. 자, 첫 번째 이동기 사군자 죽입니다. 1번 페이지에 이렇게 이동기로 넣었고요. 자, 두 번째는 구렁나비를 쓰느냐 아니면 여기에 있는 소낙비를 쓰느냐. 네, 이렇게 뭐 많이들 좀 의견이 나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원거리 스킬 3개를 위로 놓는 게 더 전투 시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렁나비를 두 번째에 넣었습니다. 세 번째는 원거리 스킬인 사군자 매. 네 번째 스킬도 마찬가지로 원거리 스킬인 싹쓸바람 이렇게 넣었고요. 싹쓸바람이나 매는 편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셔도 되는데 1번 페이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동기로 거리 벌려주면서 1번, 2번, 3번 이렇게 넣을 수 있게 편하게 되고 콤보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콤보로 넣어 사용을 하셔도 되니까 1번 페이지 완성을 했고요. 자, 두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나비그룹 이동기죠. 이 별튜브의 스킬 트리 특징은 페이지당 첫 번째 이동기를 쓰는 건데요. 아무래도 창을 돌려서 쓰는 분들이 쉽게 하기 위함이고 8키를 쓰시는 분들은 본인 편한 대로 뭐 붙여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거 돌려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기준이니까. 자, 나비구름 넣었고요. 자, 두 번째는 심신의 벽 넣었습니다.
이렇게 심신의 벽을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가 이제 스킬이 조금 다를 텐데요. 먹구름입니다. 먹구름은 참고로 슈퍼 아머 스킬이 아닌데 굉장히 원거리 견제에 쓸 수 있어요. 근데 왜 두 번째 페이지에 있냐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1, 2, 3, 4만 해도 슈퍼 아머기 때문에 안 넘어지니까 편하게 쓰라고 해놓은 건데, 먹구름을 같이 원거리 쓰다 보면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눈치 보고 잘 쓰라고 2번 페이지 넣어놓은 겁니다. 여덟 번째 같은 경우는 네, 소낙비를 넣었거든요. 사실 이거 저투력 같은 경우는 그냥 힐 넣고 쓰시면 돼요. 저투력은 나비의 꿈 쓰시면 되는데 고투력 같은 분들은 소낙비를 넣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고투력 분들은 이렇게, 저투력 분들 힐 넣어서, 또는 뭐 고투력 분들도 마찬가지로 힐 넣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스킬을 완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태양의 전장도 해보고 검은 태양도 해보고 뭐 필드쟁도 좀 해봤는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동기가 생각보다 느립니다. 우선 이동기를 사용하는 방식부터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동기는 두 개가 있죠. 사군자 스킬이 아직 입에 안 익어서 죽이랑 그리고 나비구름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죽을 먼저 써보겠습니다. 죽을 먼저 쓰면은 이동속도 유지가 안 돼요. 보세요. 하나, 둘. 이동속도 유지가 안 되죠. 조금 후에 빨라집니다. 근데 나비구름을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다 이동을 한 이후에 바로 풀 속도로 달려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킬로 끝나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나비구름으로 콤보가 끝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죽을 먼저 이렇게 사용하신 이후에 구르기 몇 번 썼고 그 다음에 나비구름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달려간다. 요 기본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쿨이 돌아와 있다고 무조건 쓰시는 게 아니라 나비구름이 돌아갈 시기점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다시 나비구름을 이렇게 간다. 이런 개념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비구름을 뒤쪽에 사용하는 게 기본적 이동 콤보다 보시면 되고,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이 나비구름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빠르기보단 제가 볼 땐 이 광역 전투 시에 회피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게 무적이거든요. 회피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스킬이지 뭐 추격이나 도망에 용이한 스킬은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게 심신의 벽이었어요. 여기는 심신의 벽이 뭐랄까 슈퍼 아머로 쓸 수도 있고 슈퍼 아머 아닌 거로 쓸 수가 있는데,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슈퍼아머가 아니고 심신의 벽이 심화를 키고도 쓸 수 있고 끌 수도 있는데, 여기서 꺼볼게요. 끄게 되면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이렇게 전방가드를 합니다. 전방가드 한 다음에 앞으로 똑 때려요. 근데 이게 좀 잘 안 나가요. 뭔가 이 심신의 벽 command 자체가 좀 잘 안 나가는 부분이라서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동기로 한번 써봐도 뭔가 조금 스킬이 좀 덜 완성된 느낌이에요. 확실히 command를 눌러도 좀 불편한 그런 느낌. 원래 이렇게 해서 막 뭔가 나가야 되는데 이것도 뭔가 잘 안 나가고, 그리고 이 맨 마지막에 나간 다음에 걷는 모션에서 넘어질 때가 있어요.
이 모션이 걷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마지막으로 우아한 척하면서 네, 청로 마냥 걷는데, 그래가지고 요 부분이 좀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PVP를 하면서 가장 불편하게 느꼈던 점이 너무 공중에 떠 있거나 똥폼 잡는 게 많다? 뭐 그런 부분이 좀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무적도 요것도 이렇게 뭐 짧게 짧게 할 필요 없잖아요. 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요것도 팍 팍 치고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 이런 부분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원거리에서 이렇게 견제, 구렁나비 같은 걸 이렇게 원거리에서 이 정도 거리죠. 견제, 그죠? 최대한. 그리고 상대방 당겨주는 스킬. 마찬가지로 요걸 연결했으면은 이런 식으로 빵, 빵, 빵 원거리 견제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매구보다 사거리는 좀 짧아요. 사거리는 짧은 대신에 폭은 좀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투할 때 그러니까 약간의 사선에 서가지고 폭으로 때리는 느낌으로 때리시면 좋아요. 팡, 팡, 팡 이렇게 때리고 이걸 빠져나오고, 다시 한번 이동기 구렁나비로 쭉쭉쭉쭉 빠져나왔다가 다 상대방 뒤따라오는 무적함 써주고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이 앞으로 넘어오면 뒤로 이렇게 도망나가고, 그리고 원거리에서 상대방이 아무도 없으면은 슈퍼아머 아닌 요 기술로 견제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합니다. 일단은 태전에서 또 이런 게 있었어요. 처음에는 원거리식으로 하다가 소낙비를 쓰는 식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옛날에 아크매지션 전투 방식이 비슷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구르기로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간 다음에 소낙비를 쓰고 바로 나오면은 깔려 있어요. 그래서 소낙비를 쓰자마자 바로 나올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뭐 예를 들어서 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 무적으로 들어간 다음에 요 정도 들어가서 소낙비를 쓴 다음에 구르기로 빠져나오면 바로 나와요. 이렇게. 요렇게 활용을 하면은 아크매지션 같이 플레이가 가능한데, 문제는 이렇게 딜을 넣으려면 사실은 고투력이어야 돼요. 고투력만 사용할 수 있는 콤보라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동기로 들어갔다가 소낙비 쓰고 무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서 원거리에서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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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다. 그래서 좀 방식으로 보면 좀 아크매지션의 전투 방식과도 좀 닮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는 메커니즘은 나쁘지 않은데 문제가 확실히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중간중에 끊기는 부분이라든지 스킬의 속도라든지 시전 속도 또는 연계 속도 이런 부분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요거만 좀 수정되면 확실히 좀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스킬마다 설명드렸으니까 좀 연구를 해보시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전방가드죠. 싹쓸바람 같은 경우는 정가로 써야 되냐 아니냐 하시는데 소규모 쟁할 땐 보통 정가를 많이 써요. 근데 대규모 전투할 때는 슈퍼아머를 쓰는 걸 권장을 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컨이 자신 있으시다면은 전방가드 쓰셔도 돼요. 왜냐면은 이 심신의 벽과 동시에 이제 플레이하면은 노바처럼 플레이하는 거 다 가능하거든요. 좀 전에는 딜하는 것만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심신의 벽으로 우리 앞쪽에서 막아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뒤로 빠지면 되고 이렇게. 왜냐면 상대방이 너무 뒤로 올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빠져도 됩니다. 다시 한번 심신의 벽 세워놨다가 좀 앞으로 가면 이렇게 앞으로 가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전방가드. 근데 전방가드 스킬 모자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시 전방가드, 전방가드 누가 돌아올 것 같다면 뒤로 굴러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심신의 벽 이렇게.
이렇게 그냥 스킬 두 개만 쓰면서 방어적으로 하는 플레이도 가능해서 참 캐릭터 스타일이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아크매지션처럼 할 수도 있고, 노바처럼 할 수도 있고, 또 원거리 딜러처럼 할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의 딜을 흘리는 건 또 란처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장점들을 섞어 놓긴 했는데 그래서 좀 해석이 좀 난해하다라는 게 그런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조금만 손대면은 엄청 좋아질 확률이 높고 좀 캐릭을 좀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하면 좀 좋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불편하니까 누르고 갈게요. 자, 다 월드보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보스는 확실히 매구보다 안 좋아요. 매구보다 안 좋지만 뭐 그냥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 하더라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싹쓸바람, 요거는 전방가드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소낙비, 그죠? R 써야 됩니다. 세르트 같은 경우는 체력 회복인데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R 사용하셔야 되고, 세 번째 구렁나비, 네 번째 사군자매, 네, 다섯 번째는 이렇게 먹구름까지. 먹구름은 슈퍼아머 기술이 아니지만 일단은 장판을 까는 요 지속 데미지 좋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힐, 나비의 꿈까지 사용하시면 월드보스 스킬 드리는 끝입니다. 월보나 안정적인 사냥을 원하시면은 매구가 낫습니다. 네, 요거는 네, 확실하니까 뭐 잘 평가해서 네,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스킬 트리하고 제가 방식을 좀 설명드렸는데 뭔가 좀 정리가 안 됐을 수 있어요. 좀 느낌적인 부분들로 이렇게 알려드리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좀 캐릭 난해에서 좀 이 말 저 말 좀 많이 하는 것 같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내용은 캐릭터 전망입니다. 일단은 2주 안에는 밸런스 패치를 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명절이라서 밸런스 패치 안 할 것 같고 2주 후에 밸런스 패치를 할 확률이 높고, 첫 번째 패치에 모든 게 다 수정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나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으니까 좀 설명을 하자면, 사실 딜적인 부분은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매구가 너무 센 거지 다른 캐릭터에 비하면 절대 약한 데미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딜적인 측면은 딱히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문제는 연계하는 방법이에요. 수정 요청 사항을 좀 말하자면은 연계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이동기. 네, 이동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죽이죠, 죽이. 죽 이후에 이 죽 스킬 이후에 네, 속도 유지 무조건 해주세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동기 원래 안 좋은 편인데 요거 이후에 속도 유지 무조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요거 네, 요거 스킬을 조금 빠르게, 네, 나비구름도 좀 빠르게 한 이후에 마지막 걷는 모션 없애주세요. 일단 이 부분 두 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도 안 빠르기 때문에 매구보다는 기동성적인 측면으로 가야 되는데 요거는 예, 좀 빨리빨리 움직이게 하면서 마지막 걷는 포즈 없애주는 거. 이 두 개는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고요. 심신의 벽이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둠자랑 잠깐 했고요. 자, 심신의 벽. 요것도 뭔가 차 노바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앞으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뭐 데미지를 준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거는 어디까지 범위를 막는지도 잘 안 보이고, 그리고 뭔가 쓰기도 불편합니다. 끝났을 때는 확실히 뭐 데미지를 주는 걸로 해서 끝났다는 포즈를 좀 보여주면 좋겠는 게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끝나면 가만히 팔만 내리잖아요. 이러다 보면 넘어진다니까요. 그래 이런 부분도 확실히 좀 보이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 원거리 스킬들도 보면은 너무 뚝뚝 끊긴 느낌이 나요. 땅, 땅, 빵, 빵, 빵. 이 중간에 빵, 빵, 빵 나가야 돼. 빵, 빵, 빵. 그러니까 빵, 빵, 빵. 예, 너무 끊기죠. 중간중간에 너무 끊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뭐 그 지속 스킬이 아니더라도 뭔가 좀 유지되게 좀 바꿔주면 좋겠는. 지금 스킬이 전반적으로 너무 끊겨요. 중간에 끊기고 연계도 안 좋고, 연계를 떠나서 각 하나 스킬을 쓰는 중간중간에 끊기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만 보완을 해줘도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로 많은 분들이 활용할 것 같은데, 일단 어떻게 패치를 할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패치 된 이후에 제가 최종 리뷰 올릴 거니까 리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티어 예상하겠습니다. 워낙 많은 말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예상하실 것 같은데, 제가 처음 1차 리뷰할 때는 수정되면은 전체 2등, 수정 안 되면 전체 3등 정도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수정되면은 2, 3등 정도로 변경하겠습니다. 2등 고정은 모르겠어요. 네, 일단 지금은 캐릭터 자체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일단은 2, 3등 정도로 일단은 네, 고정을 하고, 왜냐면은 전반적으로 뭐 스펙이 좋아가지고 뭐 메커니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수정이 되면은 3등, 네, 진짜 낮으면 4등, 2, 3, 4등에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매구보단 못 넘어요. 네, 얘네 만약에 딜을 말도 안 되게 떡상시키지 않는 이상은 매구보다 좋아질 확률은 적습니다. 그래서 매구 위로 못 간다. 그래서 언니가 좋아요. 동생, <laughs> 네, 언니만한 동생이 없네요. 예, 그래서 매구는 못 넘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패치가 안 된다, 이대로 그냥 간다, 네, 그러면은 네, 6등 7등. 제가 볼 때 야차보다 아래. 야차 이거 하다가 야차 플레이하면 너무 재밌어요. 속도감 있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겠고 어떤 플레이 할지 알겠고, 뭐 헌터 같은 경우 멀리서 활만 쏘면 되고 캡틴도 착착착 움직이면 되고 야차도 달려서 잡기만 하면 되는데, 얘는 직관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뭔가 직관력이 좀 있을 수 있게 패치가 안 된다면 네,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패치가 속도감 있게 된다면 정말 top3 안에는 고정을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이게 참 이 정도 등수면 괜찮은 건데 앞에 매구라다 보니까 참 아쉬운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업데이트에 아마 될지 모르겠지만은 네, 밸런스 패치 이후에 최종 리뷰 찾아뵙겠습니다. 고정까지 이게 마지막이니까 꼼꼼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좀 말을 좀 많이 절었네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끝.